와. 아, 뭐, 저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근데 잠깐만. 저 내 지금 잘못 보고 있나? 저 컴퓨터 배경화면 저거 설마 제 이마 머리입니까? 아, 내 방송! 내 트위치 방송. 말할 수 없는 비밀 그거랑 고추 참치를 리믹스를 한다고? <laughs> 우와! 우와! 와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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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편곡! 이거는 재즈 편곡인가? 우와, 재즈! 또 편곡했어. 와!
아니, 편곡 개쩐다! 새로운 거 가져왔어요. 잠깐만! 얘들아, 피아노 치는 거랑 바이올린이랑 동시에 마이크를 열면 합주가 되려나? 잠깐만, 일단은 얘 실력 먼저 볼게요. 친구! 캐논 연주해줄 수 있나요? 자, 한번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끝내면 안 되겠죠. 자, 보컬 뽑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분, 자, 너 캐논 멜로디에 노래 부를 수 있어? 참고로 캐논 노래 없다. 네가 알아서 불러야 되는 거야. 그냥 딴다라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, 그래요? 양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?
양소리 말고 이 새끼야. <laughs> 잠깐만, 이거 해보자. 시작. 얼굴로 하는 거 다 해드려요. 야, 진짜. 와, 이건 썸네일인데 이거는. 야, 잘생긴 표정 지어봐. <laughs> 슬픈 표정. 야, 너 슬프면 그렇게 해? 너 슬프지 마라. 궁금한 표정, 궁금한 표정. <laughs> 싸우는 건데 이게 시비 거는 거 같은데. 그 다음에 황당한 표정. 아, <laughs> 야, 누군가 어떤 예쁜 여자가 너한테 오빠 사실 며칠 전부터 좋아했어요. 저랑 사귀어주세요. <laughs> 돈 달라고. 돈 달라고. 야, 너한테 고백했는데 왜 돈을 달라 그래? 이 미친놈. 아, 하트였어. 이거 돈 달라고가 아니라 하트였어. <laughs> 불편하게 만들어주네. 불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일단 컨셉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불편한 적이 없는 재민TV입니다. 저를 불편하게 만들어주세요. 시작. 핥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이 새끼야! 아, 저게 제일 맛있는 부분인데, 저게. 나는 요플레 먹을 때 있잖아. 뚜껑만 핥고 버려. 아, 잠깐만요. 제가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5초면 됩니다. 자, 혹시 방구 낄 수 있다 손 들어봐요. 나는 지금 당장 방구 낄 수 있다. 어? 자, 방구 시작. 아.
나는 또 방구 낄 수 있다. 손 들어봐. 나 지금 방구 마렵다. 어? 여기 있다. 마이크 열었어?
열었어요.
항문도 열어 빨리. 뭐야, 진짜 낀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아, 방금 진짜 낀 거야? 야, 방금 이 소리는 물똥 쌀 때 살짝 나오는 거 그거 아니야? 뭔가 뻑했는데. 야, 너 화장실 가서 빨리 확인해 이 새끼야. 너 나왔어 이 새끼야. 아, 진짜 간다. <laughs> 마이크 열어봐. 야, 너 왜 이쁜 척하고 있냐? 주전자 잘 끊고 있어? 네, 충분히 잘 끊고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좀 이따 올게요. 이 친구 좋아 죽는다, 이 친구. 본인은 뭐 준비한 거 있나요?
물을 한 모금 먹으면 트름이 나오거든요.
물 먹으면 트름을 한다고요?
네.
희한하네. 잠깐만 얘들아. 물 먹는데 트름 나오는데 콜라 먹으면 완전 죽겠다. 날라가겠다. 아무튼 해보세요. 해요. 한번 해봐.
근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
네, 해봐. 저는 아무것도 안 먹어도 나와요. <laughs> 아, 나 전기통한 줄 알았어. 아무튼 물 먹어봐요. 시작.
자, 이게 안 될 수 있는데.
빨리! 아. <laughs> 오케이. 양제로투?
네.
한번 해봐. 잠깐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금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